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20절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20절 말씀까지, 제대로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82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20절 말씀까지 다 찾으셨으면 저하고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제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는지라.
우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하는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제사장들이 시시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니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서양 문명을 이루는 그리스 로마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스라는 이 문명은 아마도 지혜로 대표되는 철학과 또한 수사학이 발달한 데가 바로 이 그리스 문명이죠. 반면에 이 로마 문명은 대단히 실용적이기 때문에 건축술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로마를 중심으로 한 이 가도가 잘 체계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도 당시 로마 시대 때 건설되었던 이 도로가 또 교량이 아직도 사용될 정도로 매우 실용적인 문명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로마는 이 힘에 의한 평화를 구축하였기 때문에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 분단을 통한 평화를 가져온 것이 로마의 특징입니다. 또한 로마는 무엇보다도 법의 민족입니다. 일찍부터 법을 제정하였고 이 법을 통해서 모든 것을 법에 따라 처리했던 것이 바로 이 로마라는 나라의 특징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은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이 예수님을 거짓된 재판을 통해서 예수님을 신성모독과 성전모독이라는 죄목을 씌우고는 빌라도에게 오늘 예수님을 넘겨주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15장 1절 말씀은 이렇게 돼 있죠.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산헤드린은 지금 대표적인 세 부류의 사람들로 구성이 돼 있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산헤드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 산헤드린은 거짓된 재판을 통해서 예수님께 신성모독과 성전모독이라는 이 죄목을 씌웠습니다. 왜냐하면은 한밤중에 이루어지는 이 공회는 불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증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증인들의 증언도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재판은 오늘 공정한 재판이 아니라 거짓된 재판이었죠. 그런데 이 거짓된 재판을 오늘 공식화하기 위해서 새벽 일찍이 오늘 공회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있죠. 여러분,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은 AD 26년부터 36년까지 이 유대 땅을 다스렸던 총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회에서도 오늘 이 빌라도에게 넘겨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는 했지만 그 집행할 수 있는 권리가 산헤드린에게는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8장 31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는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다라고 오늘 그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산헤드린은 여전히 로마의 식민 제국 가운데, 오늘 식민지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결의한 바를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은 오직 로마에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산헤드린은 결의를 했지만 죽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기고 있죠. 여러분, 그렇지만 당시 로마 총독들은 유대인의 종교와 문화에는 개입하지 않았던 것이 보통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종교에 관련된 부분이나 문화에 관련된 부분들은 재판으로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산헤드린은 세 가지로 오늘 세 가지의 죄목을 가지고 예수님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은 백성들을 미혹하는, 오늘 백성들을 유혹하고 백성들을 선동한다라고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백성들에게 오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못하도록 하였다라고 오늘 제목을 씌우죠. 여러분, 일찍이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께 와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되는지에 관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하면은 로마 친로마적이기 때문에 오늘 백성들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이고, 오늘 예수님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못하게 하면은 반로마적인 이 것으로 몰아서 예수님을 시험에 올무에 들 수 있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답을 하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오늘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 황제의 보호 아래서 오늘 이 치안 아래서 살고 있다라면은 가이사에게 드릴 세금을 오늘 가이사에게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죠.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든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산헤드린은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라고 했다라는 로마에 반역하는 이 죄목을 예수님에게 씌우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자칭 왕 그리스도라고 주장하였기 때문에, 스스로 왕이라고 주장하였기 때문에 로마의 반역이 된다라고 오늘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죄목은 백성들을 선동할 뿐만 아니라 세금을 바치지 못하게 하고, 오늘 자칭 왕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에 반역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충분히 고발할 수 있는 죄목으로 오늘 산헤드린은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목을 들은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하죠. 여러분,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여러분, 여기서 내가라는 단어는 수라는 2인칭 대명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너처럼 이렇게 하찮고 지금 이렇게 볼품없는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빌라도의 질문에 대답하여서 오늘 빌라도가 너라는 수라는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수라는 단어를 여전히 사용하셔서 내 대답이 옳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말한 대로 나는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왕이고 또한 그리스도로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이 진리를 예수님께서 분명히 밝히고 계시죠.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은 이 산헤드린의 재판 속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이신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진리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 앞에서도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시고 또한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죠. 이런 대답을 들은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발에 예수님께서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자 오늘 빌라도가 너에 관한 이 많은 고발을 들으면서도 어떻게 대답하지 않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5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하시죠. 여러분, 우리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여러분, 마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대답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명시적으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늘 이 부정적인 표현을 두 가지를 연속으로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지금 의도적으로 대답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침묵을 지키고 계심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이 대제사장들의 고발이 잘못됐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지 않은 말을 오늘 했기 때문에 충분히 변호할 수 있는 말, 오늘 자신의 정당성을 입증할 수 있는 말을 예수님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대제사장들 앞에서도 침묵을 지키셨던 것처럼 빌라도 앞에서도 예수님은 침묵을 지키고 계십니다. 왜 그렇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오늘 성경이 말씀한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침묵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백성들이 오늘 명절에 오늘 전례대로 그들 가운데 행하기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총독들은 명절이 되면은 백성들이 요구하는 바에 따라서 이 죄인을 사면해주는, 이 사면의 혜택을 베풀어주는 이런 일들을 행했습니다. 매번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 명절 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오늘 로마가 유대를 통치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 오늘 백성들이 요구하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민란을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민란 중에서 살인을 범했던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라바라는 이름은 두 가지의 단어가 오늘 합쳐져 있습니다. 바르라는 단어와 아바라는 단어가 합쳐졌습니다. 바르라는 단어는 아들이란 뜻이고 아바라는 단어는 아버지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바라바라는 이름 자체가 아버지의 아들, 사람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이 바라바의 본명은 예수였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 바라바. 이 사람의 아들, 아버지의 아들이었던 예수라는 오늘 이 민란을 일으키고 살인을 범한 자가 있었는데 오늘 백성들은 전례대로 해주기를 요구하면서 오늘 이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을 자유롭게 해주기를 원하냐고 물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아들이었던 이 바라바를, 오늘 바라바 예수를 자유롭게 해달라고 그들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빌라도가 다시 한번 물어보죠. 그렇다면 유대인의 왕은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이 무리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오늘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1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 달라게 하니 아니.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게 하니
여러분, 11절 말씀에 보면은 이 무리들은 대제사장들의 충동에 의해서, 오늘 이 대제사장들의 사주에 의해서, 이 대제사장들이 선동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아닌 이 사람의 아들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리의 모습을 우리가 늘 마가복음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가 여러 번 살펴볼 수가 있죠. 특별히 저도 말씀을 전할 때 우리가 제자인지 무리인지, 우리가 제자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무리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늘 우리 자신들을 살펴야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제자의 삶은 어떠한 삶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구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렇지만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 같지만 그들에게 이익이 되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고 그들에게 풍요로움이 되면은 늘 예수님을 쫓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무리들이었습니다. 특별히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억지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던 이 무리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떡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을 보고는 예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런 무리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이 오시면은 이 예루살렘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지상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기대가 깨어지자 오늘 이 대제사장들의 충동에 의해서 무리들은 예수님이 아닌 바로 사람의 아들인 바라바를 오늘 자유케 해달라고 그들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빌라도가 다시 한번 물어보죠. 오늘 빌라도는 예수님이 이 대제사장들의 시기로 말미암아 넘겨졌던 것을 알 뿐만 아니라 또한 예수님에게는 어떤 악한 일을 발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여러분, 우리 14절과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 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여러분, 이 빌라도는 전에도 자신의 잘못된 결정으로 말미암아 이 로마 당국에 이 빌라도가 어떻게 했는지에 관한 보고서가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을 제대로 집행해야 되고 오늘 법에 따른 공정한 판결을 내려야 되는 총독이자 재판장이면서도 오늘 예수님께 악한 일을 발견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오늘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형에 넘기는 죄악을 이 빌라도가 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라도는 무리에게 만족을 주면은 이 무리들이 자신이 총독으로 재직하는 동안 자신에게 오늘 충성을 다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칭송하고 자신의 결정을 따를 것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오늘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형을 선고하는데 오늘 선고를 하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대제사장들의 시기와 또한 이 대제사장들의 선동과 그에 따른 오늘 무리들의 무지로 말미암아 특별히 오늘 예수님이 죄를 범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이 악한 일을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불의한 재판을 행했던 이 빌라도로 말미암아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형에 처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하심 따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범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지만 그 이면에는 오늘 시기와 또한 선동과 오늘 불의와 무지라는 것이 결부가 되어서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언도를 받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받기 전에 오늘 로마 군인들로부터 채찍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로마 사람들은 세 가지 채찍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가장 이 무서운 채찍이 채찍 끝에 납덩이를 달음으로 말미암아 이 채찍질할 때 이 납덩이가 살을 오늘 후벼 파는 이런 채찍이 있었습니다. 그런 채찍으로 오늘 예수님에게 채찍질하고 십자가형을 오늘 십자가를 지도록 하고 있죠. 당시 십자가를 졌던 사람들이 다 채찍질을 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지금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오늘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에게 채찍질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들에게 만족을 주고 오늘 예수님을 십자가형을 언도를 하고 있죠. 그랬더니 16절부터 20절 말씀에 보면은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16절 말씀에 보면은 이 군인들이 온 군대를 모으고 또한 예수님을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로 오늘 예수님을 데리고 가고 있죠.
당시 로마 총독은 가이사랴라는 항구 도시가 로마 총독이 거주하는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은 항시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명절 같은 특별한 기간 동안만 이 예루살렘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로마 총독이 머무는 관저가 바로 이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관저입니다. 그런데 이 관저로 예수님을 끌고 가서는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님에게 자색옷을 입히고 또한 예수님 머리에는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예수님 손에는 이 갈대로 오늘 지팡이를 삼게 하고 있죠. 여러분, 이 자색옷은 당시 황제들만 입는, 왕들이 입는 옷이 자색옷입니다. 그리고 이 관을 씌웠다는 것은 왕관을 씌운 것 같지만 오늘 그 재질은 가시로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 머리에 피를 내게 하는 것이 바로 이 가시관이죠. 또한 왕권을 상징하는 규를, 이 갈대를 손에 쥐어줬지만 이 규가 아닌 갈대를 오늘 손에 쥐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경례하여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고 오늘 조롱을 하죠. 그뿐만 아니라 오늘 그들은 19절에 이렇게 합니다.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여러분, 마가는 이 동사를 나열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얼마만큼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할 뿐만 아니라 흉폭한 일을 행했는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갈대로 오늘 예수님의 머리를 때렸기 때문에 가시관은 예수님의 머리에 더 깊게 박혔을 것이며 또한 예수님께 침을 뱉고 또한 그 앞에 꿇어 오늘 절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그들은 조롱을 하고 있죠. 그리고는 희롱을 다한 후에 이 자색옷을 벗기고 도로 예수님의 옷을 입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금 몸은 채찍으로 인해서 사방에 피가 흘리고 또 이 피에 자색옷이 달라붙어 있는데 그 옷을 벗겼을 때 예수님의 고통은 우리가 아마도 상상하지 못할 고통을 예수님이 당하시죠. 그리고는 그 옷, 그 몸에 다시 예수님의 옷을 입힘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행할 수 있는 최대의 조롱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 몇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선포하시면서 동시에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선포하실 때는 늘 진리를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시죠. 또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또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셔서 또한 온 세상의 왕이 되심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오늘 18장 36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도 이 빌라도에게 분명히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려움 중에서도 오늘 분명히 진리를 선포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은 침묵을 의도적으로 침묵을 하고 계시죠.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오늘 이 대제사장들의 고발이 아무리 잘못되고 부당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의 오늘 삶이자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 오늘 예수님의 이 십자가는 대제사장들의 시기와 또한 그들이 선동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많은 무리들의 무지가 오늘 예수님의 왕으로 오셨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심에도 불구하고 왕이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모르는 그 무지와 빌라도의 불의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셔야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본디오 빌라도의 죄악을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은 분명 그는 이 법을 제대로 집행해야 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이 악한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빌라도가 십자가를 선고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빌라도의 죄악을 늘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을 하고 있죠. 그런데 빌라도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무리에게 만족을 주기 위함입니다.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진리가 중요하지 않고 옳고 그름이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많은 무리들의 오늘 만족이 중요했습니다. 이 많은 무리들의 평판이 중요했고 오늘 이 많은 무리들이 자신의 결정을 따르는 것이 중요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이 빌라도에게는 우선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우리가 귀 기울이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영광이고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구하는 바일까요? 아니면 이 빌라도처럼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 사람에게 만족을 주고 사람의 평판을 중요시 여기고 오늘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한 것이 삶의 가장 커다란 목적이 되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했지만 오늘 그들이 예수님에게 입혔던 이 자색옷과 이 가시 면류관과 오늘 갈대 이 규는 예수님이 왕이신 것을 드러내고 오늘 선언하는 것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들은 예수님을 희롱한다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희롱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밝히 드러내고 있죠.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이 로마 군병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드러내고 이 왕되심을 나타내며 또한 그 왕이신 예수님을 쫓는 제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바라기는 사람의 만족, 이 사람의 평판, 사람으로 받는 호의가 우리 가운데 최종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 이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온전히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